요즘은 일반 시계보다 스마트워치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시간뿐만 아니라 핸드폰과 연동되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건강, 날씨 등 모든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어 스마트워치는 삶의 필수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스마트워치 중 판매량과 리뷰가 좋은 베스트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 있는 제품부터 프리미엄 제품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제품은 샤오미 미밴드 나인입니다. 가성비 좋은 스마트워치로 유명한 샤오미의 미밴드 나인이 올해 출시되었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사만 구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밴드 나인은 최대 디스플레이 밝기가 천이백 니트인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 주변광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화면 밝기를 조절해줍니다. 다양한 소재와 색상의 일곱 가지 스트랩을 구매할 수 있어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착용할 수 있으며 심박수 모니터링, 혈중산소와 스트레스 모니터링, 수면 모니터링 기능까지 다양한 건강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이십일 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수영할 때에도 착용 가능한 생활방수 기능을 지원합니다. 오만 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지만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샤오미 레드미 워치 포입니다. 샤오미 미밴드보다는 한 단계 위지만 십만 원이 안 되는 가성비로 유명한 샤오미 레드미 워치 사입니다. 이 제품은 초대형 오 센티미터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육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매끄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으로 클래식한 디자인이며 퀵 릴리즈 구조로 쉽고 간편하게 스트랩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백 개 이상의 워치 페이스를 설정할 수 있고 수면, 심박수, 혈중 산소 모니터링 등 다양한 건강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이십 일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열여덟 가지 수상 스포츠에 적합한 방수 기능과 자동 물 배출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운동 경로 트래킹, 내장 마이크와 스피커를 통한 블루투스 전화통화 지원 등 미밴드에는 없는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십만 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지만 갤럭시, 애플에 뒤지지 않는 다양한 기능으로 가성비를 고려했을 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갤럭시 워치 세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신제품으로 현재 정가 대비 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십일만 육천팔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세븐은 나노 펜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향상된 바이오 액티브 센서로 심박수, 운동, 수면을 정밀하게 측정하고 갤럭시 에이아이를 통해서 건강 웰니스 팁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삼성 갤럭시 기기들과 연동하기 편리하여 건강에 대한 정보를 모든 갤럭시 기기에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로 자신의 손목 사이즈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전작 대비 성능 개선이 큰 폭으로 이루어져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최근 출시된 애플워치 에스이 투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정가 대비 오 퍼센트 할인된 삼십일만 이천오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신한, 농협카드로 결제 시 삼 퍼센트인 구천삼백칠십 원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출시된 애플워치 신제품 중 가성비 좋은 에스이 모델입니다. 아이폰과 연동하여 통화나 문자가 가능하고 수면 단계 추적, 심박수 확인, 운동 수치 기록까지 다양한 건강 기능을 제공합니다. 수영부터 서핑까지 가능한 오십 미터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다양한 밴드와 컬러 페이스 스타일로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최대 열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워치 오에스 일레븐으로 다양한 앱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이폰과 연동하여 사용하기 편리하고 애플워치 중 가성비 좋지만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에 충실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애플워치 텐입니다. 현재 정가 대비 오 퍼센트 할인된 육십만 칠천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화면 크기 사십이 밀리미터, 사십육 밀리미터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전작 대비 베젤이 얇아져서 더 넓어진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면서도 얇고 가벼워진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수면, 심박수 등을 정밀하게 측정하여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제공하며 방수 기능뿐만 아니라 수심에서 수온까지 측정하여 모든 운동 활동 시에 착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서른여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삼십 분 안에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도록 충전 속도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가볍고 가늘어져서 만족스럽고 건강 기능이 향상되어 추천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판매량과 리뷰를 종합하여 선정한 스마트워치 베스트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드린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뷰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실시간으로 인터넷 최저가격 핫딜 정보 혹은 쿠팡 살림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을 위한 리뷰 당뷰였습니다.